사주팔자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. 사주팔자에서 몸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따뜻할 때는 그러면서 운이 바뀐다고 하잖아. 근데 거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조상님도 바뀌어. 움직이는 조상님들이. 내가 몸이 따뜻해지니까 그 체질에 맞게 어, 조상님들도 리세팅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움직이는 어른들이 추울 때는 추울 때 움직이는 조상님들이 있고 더울 때는 더울 때 움직이는 조상님들이 있어. 그러다 보니까 추울 때 조상님들이 바뀌다 보니까 이제 운명이 조금 바뀌고 흐름이 조금 바뀌고 또 따뜻해지면 따뜻해진다고 또 조상이 바뀌고 운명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. 조상이 바뀌니까. 그래서 내가 기도하세요, 굿하세요, 치성하세요 할 때 못해도 추울 때 한번, 따뜻할 때 한번 욕심껏 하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시란 이유가 그 이유예요. 추울 때만 계속 굿하는 것도 아니고, 왜냐면 추울 때 움직이는 조상 다르고 따뜻할 때 움직이는 조상 다른데 추울 때만 계속 굿해. 그것도 아닌 거야, 내가 느꼈었을 때.